줄을 서시오. <clears throat> 줄을 줄을 서시오. 차트보감의 허준입니다. 정말 구라가 아닌 정말 제대로 된 차트 분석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 풀매수하지 말고, 두 번째, 꼭 분할 매수하고, 세 번째, 손절가를 꼭 걸어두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보통 단순 이평선, 단순 이평선으로 이제 지지와 저항을 보통 보지. 근데 이런 거는 내가 전에도 말했지만 굉장히 초등학교 수준의 이평선 이용 방법이고, 사실 이 이평선의 지지와 저항은 굉장히 그냥 심리적인 거다. 심리적인 거고, 사실 이평선은 트렌드를 보는 것, 이평선을 이용한 매수와 매도, 파동을 보는 거다, 응축과 폭발을 보는 거다 라는 강의 영상을 내가 예전에 하나 올렸는데, 그 중에서 그랜빌의 팔 법칙, 팔 법칙, 글씨가 좀 이상한데 그랜빌의 팔 법칙 중에서 매수 국면이 네 개 있고 매도 국면이 네 개 있다. 쉽게 말하면 이평선을 이용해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 총 네 번 있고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이 총 네 번 있다는 거야. 그 중에서 매수 일 국면, 매수하기 겁나 좋은 첫 번째 타이밍, 이때는 굉장히 큰 시세를 기대할 수 있다는 거고, 어, 비트코인을 예로 들어줄게. 자, 매수 일 국면은 뭐냐면 이게 지금 장기 이평선이야. 원래 그랜빌의 법칙은 이백일 선을 기준으로 해. 이백일 선. 근데 비트코인 어때? 이십사 시간 돌아가지? 그렇기 때문에 나는 단순 이평 백이십일 선을 기준으로 보는데, 이게 지금 단순 이평 백이십일 선이란 말이야. 단순 이평 그냥 무시하고 그냥 너네들 기본적으로 되는 거 쓰면 돼. 아, 보면은 이렇게 백이십이 이평선이 살짝 올라가면서 그때 캔들이 완전히 올라왔을 때 요 부분이 바로 매수 일 국면이다. 이때는 강한 시세를 기대할 수 있다는 거지. 야, 이만큼, 이만큼, 그지? 자, 그러면 요런 데도 매수 타임 될 수 있겠지? 요게 올라왔는데 제대로 안착했으니까 이거는 페이크다. 그렇기 때문에 백이십일 이평선이 손절 라인이 된다는 거야. 여기를 들어가면 손절. 그러니까 요 부분이 되겠지? 요 부분이나 요 부분 손절이 되는 거야. 그렇게 내가 이제 백한 개의 업비트 코인을 다 봐서 이제 스물세 개를 추려왔으니까 너네도 한번 설정해놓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고, 설명하기에 앞서서 자, 자, 이건 좀 아하토큰이야. 아하토큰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가 매수 국면이겠지. 이쯤이 여기 꺾이는 부분에서 캔들 위에 완벽하게 안착했을 때 그때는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 큰 수익, 그지? 근데 지금은 어때? 지금은 아직 올라가지가 않았지. 요렇게 일직선이지. 장기 이평선은 지효성이 있기 때문에 이게 확확 꺾이지가 않아. 뭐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처럼. 그렇기 때문에 여기 올라가려면은 좀 더 강한 시세로 아하토큰이 가주면 이렇게 올라가겠지. 그럼 그때가 또 매수 타이밍으로 볼 수 있는 거고, 일단 요런, 요런 건 아니야. 요렇게 옆으로 된 건 아니고, 비트코인 캐시 에이비씨 같은 경우는 자, 요 타이밍쯤이겠지. 요 타이밍. 그럼 여기겠지, 여기. 그러면은 강한 시세를 기대할 수 있다. 근데 지금 보면은 엄청 많이 올라갔다 내려왔지. 캔들이 장기 이평선에서 멀어지면은 얘가 캔들에 내려오던 얘가 올라가던 둘 중 하나야. 근데 계속 올라가는 캔들은 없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 장기 이평선 쪽으로 땡겨온단 말이야. 그러면 이 부분이 바로 매도 사국면인 거야. 팔기 좋은 네 번째 타이밍이라는 거지. 그래서 지금은 비트코인 캐시 에이비씨 같은 경우는 지금 매수한 게 아니라 팔기 좋은 매도 사국면이었기 때문에 다시 백이십일 이평선이 올라갔을 때 얘가 이런 식으로 올라갈 때가 바로 매수 삼국면이 된다는 거. 혹은 얘가 옆으로 살짝 스치면서 올라갈 때 가짜 데드 크로스를 내면서 매수 이국면이라든가 어, 이런 거기 때문에 이런 건 해당이 안 된다는 거예요. 일단 지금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자, 그럼 보자. 첫 번째 아르고. 아르고 보면 살짝 올라오고 있죠. 이렇게 살짝 올라오고 있지. 근데 원래 더 좋은 건 요 느낌이 약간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면 더 좋았을 텐데 어, 여기서 올라와서 갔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찍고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다라는 거 확인을 하고, 두 번째 아더. 아더도 보면은 이평선이 꺾이면서 어, 위에 있는 그런 느낌이고, 아크! 아크도 시세가 좀 분출해주면서 살짝 꺾였지 이렇게. 그러면서 어, 위에 있는 느낌. 그 다음에 코스모스. 코스모스 같은 경우도 요쯤, 어, 이쯤이 아주 매수하기 좋은 타이밍이었던 거지. 요쯤. 그랜빌 일 법칙을 응용하자면은. 그 다음에 어, 비트코인. 어, 비트코인도 살짝 꺾이고 있지 이렇게. 어, 좋은 거야, 좋은 거. 자, 그 다음에 크립토닷컴 체인. 크립토닷컴 체인도 이렇게 꺾이면서 이런 느낌. 그 다음에 시빅. 시빅도 그렇지. 똑같이 꺾이고 있고. 자, 폴카닷. 폴카닷도 이렇게 꺾이면서 이평, 백이십이 평선이 꺾이면서 매수하기 좋은 타이밍, 매수 국면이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엘프, 엘프도 요 부분, 요 부분 여기 요 부분 꺾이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그 다음 피르마체인, 피르마체인도 뭐 이쯤, 요쯤이 됐겠지? 좋은 타이밍. 뭐 지금일 수도 있고. 그 다음은 골렘, 그 다음은 헤데라시 그래프, 그 다음은 하이브, 그 다음은 헌트, 그 다음은 아이콘. 어, 아이콘도 꺾이면서 아주 좋은 시세를 보이고 있어. 아이콘. 그 다음에 아이오에스티, 그 다음에 카바, 그 다음에 모스코인, 그 다음에 오미세고, 그 다음에 오브스, 그 다음에 파워레저, 그 다음에 세럼, 그 다음에 테조스. 자, 이렇게 이제 스물세 개가 있고, 스물세 개가 있고, 이거 본인들이 직접 찾아봐, 찾아보고. 자, 우리가 보통 이제 매수와 매도를 진행할 때는 한 가지만 보고 매수 매도를 하진 않아. 여러 가지를 종합적으로 다 확인을 한 다음에 확률적으로 괜찮을 때 들어가거든, 보통. 그렇게 하는데, 그래서 지금 이제 아르고를 예로 들자면은 이평선이 꺾이고 있지, 이렇게. 근데 여기가 매수하기 좋은 타이밍이잖아. 캔들이 위에 있고. 근데 때마침, 때마침 여기가 추세선의 끝이야. 근데 이평선은 오르고 있어. 그러면은 아, 이것도 추세선의 끝이고 이평선 올라가고 있구나. 원 플러스 원. 요런 느낌 되는 거지, 약간. 근데 하지만 요거만 보진 않겠지. 여러 가지 딴 것도 보고 거래량도 보고 뭐도 보고 저것도 보고 이것도 보고 다 볼 테지만 이렇다는 예시인 거고, 그리고 너네들이 이제 보통 이평선을 이용을 잘 할지 모르니까 어, 그랜빌의 법칙이라는 게 있다라는 거고, 내가 강의를 정말 해놨기 때문에 그건 내가 링크를 밑에다가 댓글로 달아놓을 테니까 볼 사람들은 꼭 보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평선이 올라갔을 때 여기서 샀어. 근데 장기 이평선을 이탈해. 그러면은 손절이야. 그러면 손절. 그래서 장기 이평선으로 매수를 했다면 장기 이평선이 기준이 되기 때문에 이걸 이탈하면 손절을 끊어야 된다라는 거 꼭 명심을 하고, 명심하고, 우리가 매수 매도를 진행을 할 때는 정말 여러 가지 많은 방법들이 있단 말이야. 근데 보통 그런 걸로 공부를 안 해. 그리고 이평선을 무슨 이상한 지지저항으로 본단 말이야. 그렇게 볼 게 아니라 여러 다방면에서 이렇게 차트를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지. 이런 그랜빌의 법칙 같은 경우는 사실 기본이야. 기본인데 이런 걸 모르는 사람이 수두룩 빽빽하다 보면 엄청 많아. 엄청 많기 때문에 꼭 확인을 하고, 방법을 하나 더 알려줄게. 원래 그랜빌의 법칙은 이백 일 이평선과 캔들 간의 골든 크로스를 보는 게 기본이야. 아, 기본인데, 자, 캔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딱딱하게 움직이지 이렇게. 그지?
그래서 거짓 신호가 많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걸 보완한 게 뭐냐면, 자, 이십 일 이평선, 캔들에 이십 일 이평선을 넣어서 이십 일 이평선은 지효성이 있기 때문에 요런 거짓 신호가 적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십 일 이평선이 골든 크로스하는 그 시점 때를 매수 타점으로도 볼 수 있다라고 보면 돼. 자, 친절하게 알려주자면은, 자, 이 노란선이 이십 일 이평선이란 말이야. 그러면은 바로 이 부분, 바로 이 부분이 매수하기 좋은 타점이다. 그러니까 여기는 거짓 신호였던 거지, 그지? 거짓 신호, 여기 거짓 신호, 이 부분이 바로 매수 좋은 타점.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그림. 그지? 그 아르오 같은 경우는 어때? 어, 이렇게 지나서 올라가서 이평선 위에 있으니까 바로 요 부분, 요 부분이 바로 매수하기 좋은 타이밍이라는 거지. 아무튼 성투해라 얘들아. 안녕.